오늘의 탐방은 만추의 계절 경주 최부잣집의 정신을 찾아서입니다. 경주 최부자의 시조인 최진립 장군과 한국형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대표하는 최부자에 관해 알아보면서 경주 최부잣집의 정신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어령이 이제 27살 때에 이제 그 과거를 합니다. 이제 무과를 보죠. 그 다음에 이제 정유재란 때는 울산 서생포에서 전투를 합니다. 그때는 돌격대를 조직해 가다가 전투를 하다가 이 뺨에 탄환이 들어가가지고 이쪽으로 나와 버렸어요. 왼쪽으로 들어가 오른쪽으로 탄환이 나와가지고는 이 뺨이 정말 참 마음대로 말도 못하고 이런 형편이었는데, 그 여런이 평소에 머리를 이렇게 가루어 가지고 올라 그 흉터를 가루었다 하는 그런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그 총알을 빼냈는데도 조금 더 그 아파하는 기색이 없이 담소자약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런이 이제 60세가 넘었는데 나라에서 공조 참판의 벼슬을 내립니다. 근데 요새 말하면 좀 차관 벼슬이죠. 벼슬 내리니까 여런이 깜짝 놀랍니다. 나는 일개 무인인데 내가 이런 벼슬을 아니하게 가가지고 조정에 가서 일을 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저에게 면해 주십시오라고 나라에 상소를 했더니만 그 비답이 나옵니다. 인조대왕의 비답이 나오기를 불견호하라. 나는 재물 좋아하는 사람을 벗하지 않는다. 염건섬이라 청렴하고 삼가하는 경을 내가 탐해서 좋아해가지고 하는 것이니까 사양하지 말라는 그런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당호가 그래 흠흠당입니다. 공경한다. 임금님이 인조가 공경한다, 공경한다는 얘기가 거기에 실려있기 때문에 흠흠당이라는 당호, 충의당이라는 당호도 있지만은 흠흠당이라는 당호가 있는 것이 바로 연이 청렴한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 약 1년 넘기 이제 참판 벼슬을 하다가 저는 여기에서는 아무 부적합합니다. 일선으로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할 수 없이 또 경원부사로 다시 또 갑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는 69, 내일 모레가 이제 섣달 20일이 일어났는데 내일 모레가 70인데 병자호란이 일어납니다. 인조가 도망을 가다가 저 강화도를 가다가 길이 막혀가 할 수 없이 어디 갑니까? 남한산성에 포위가 되어버렸죠. 포위가 돼가 딱 들어앉아 있는데, 그래 그때는 여러 이제 공주 영장으로 계셨어요. 연세가 나이가 많기 때문에 그때는 일종의 한직인데 공주 영장에 가서 거기 가서 몸마 수양이라 하라 그런 식으로 보내는데, 그때 정세기라고 한 충청감사라고 하는 어른이 공은 너무 연세가 많아서 전쟁에는 부적당하니까 이것도 중요한 자리니까 여기를 지켜달라 그러니까 이 어른이 하신 말씀이 내가 평생에 큰 난리는 겪지 않은 데가 없었고 내가 비록 나가서 싸워 이기지는 못할지언정 싸우다가 죽지도 못하겠는가. 겨이 이 어른이 선봉을 나갑니다.
두 개의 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은행나무고 하나는 회화나무죠. 그죠? 그래서 회화나무, 은행나무를 심는 건 뭐냐면 아주 훌륭한 인재가 태어나라는 상징적 의미입니다. 은행나무를 누굴 상징하냐면 공자를 상징해요. 이 공자가 주유천하다가 다시 고향인 노나라로 돌아와요. 노나라로 돌아와서 그 새로운 학교를, 제자들을 같이 학교를 만드는데 그 학교가 은행나무 밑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행단이라고 불러요. 행단. 그래서 은행나무를 심는 것은 훌륭한 인재, 공자를 기린다는 뜻입니다. 그죠? 그리고 또 실제 은행나무는 항상 두 그루 심어야 되죠. 그렇죠? 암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그루 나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전통 마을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 꼭 은행나무가 있을 겁니다. 그죠? 전통 마을에도 그렇고, 그죠? 그 다음에 지금 회화나무를 심는 이유는 뭐냐면 또 회화나무도 학자나 군자를 태어나기를 기원하는 의미입니다. 저 회화나무는요, 다른 나무의 잎이 다 떨어질 때까지 떨어지지 않아요. 오랫동안 잎이 푸르게 매달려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제 나뭇잎이 단풍이 들기 시작하는데 얘는 뭐예요? 아직 새파랗죠? 그런데 봄에 보시면요, 다른 나무에는 삭을 다 태우는데 얘는 잎을 태우지 않아요. 아주 늦게 태워요. 그래서 그게 학자라든지 훌륭한 인물은, 그죠? 대기만성, 그죠? 천천히 꽃을 피운다. 그런 상징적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회화나무를 심는 것은 우리 집안에, 안 그러면 이 서원에서 훌륭한 인재가 많이 태어나라. 학자나 군자가 많이 태어나라. 그래서 저 회화나무의 다른 이름이 군자수, 학자수라고 부릅니다. 그죠? 주제에 두 개의 교육기관이 있는데 하나는 공립이 있고 하나는 사립이 있어요. 그래서 공립은 향교라든지 성균관이라든지 서울에 있는 오부학당 이런 게 공립 교육기관을 보시고, 사립은요, 서원, 그 다음에 서당, 그죠? 그러면 퇴계 이황 선생님이 제자를 키울 때 그걸 무슨 서당이라고 불렀어요? 도산서당이라고 불렀죠. 그죠? 그래서 서당이라고 해서 너무 낮춰 보시면 안 돼요. 그죠? 그런데 이 서원은 뭐냐면 교육의 기능과 제사의 기능을 합친 거예요.
그래서 이 용산서원은 충무공 최진립 장군의 정신이라든지 교육을 위해서 세운 거고요. 도산서원은 바로 퇴계 이황 선생, 그리고 우리나라 서원 중에 또 아름다운 병산서원은 서해 유승용 선생. 그래서 그분의 제사를 지내는 기능과 학문을 가르치는 기능이 결합이 됩니다. 근데 향교는 중국의 선현들이 주가 돼요. 공자님. 그죠? 그래서 그 건물이 대성전입니다. 뒤에 있는 건데 유교에서는 이게 윤리를 밝히는 거, 명륜당. 이 명륜당이 대표적인 강당이에요. 그럼 이제 서원하고 향교의 차이가 뭐냐면 공부하는 곳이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 차이예요. 그러면 국가기관은 뭐가 중심이겠습니까? 의례가 중심이겠죠. 그죠? 그래서 제사 지내는 사당이 앞에 있어요. 강당이 뒤에 있습니다. 그걸 전묘후학이라고 불러요. 전묘후학. 그러면 서원은 반대로 제사도 있지만 사실은 그죠? 공부하는 게 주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전학후묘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이 건물이 강당 건물입니다. 뒤에는 이제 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사후가 뒤에 있고 묘가 앞에, 묘가 뒤에 있고 강당이 앞에 있는 것을 전학후묘라고 불러요. 그럼 이제 서원하고 향교하고 구분하는 게 아주 쉽겠죠. 그죠? 그런데 이 향교는 주로 국가 관리를 키워내는 그런 과목들을 가르쳐요. 과거 시험 치는 그런 과목을, 이 서원은 전인적인 선비를 키워내고 유림을 키워내는 그 지역의 인물을 키워내는 역할들을 해요. 남쪽을 흐르는 하천이어서 남천. 풍수에는 장풍, 덕수, 바람을 감추고 물을 넣는다 했죠. 그죠? 그래서 앞쪽에 있는 이렇게 하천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에도 가면 한강이라는 하천이 있죠. 그 다음에 청계천이라는 하천이 있죠. 그죠? 그래서 마을 안을 흐르는 작은 하천이 있어야 되고 마을 밖을 흐르는 큰 하천이 있어야 돼요. 그죠? 이런 물이 있어야지만이 사람들이 생활할 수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이 물가에 사람들이 모여서 합니다. 우리가 이제 뭐 멧돼지나 사슴을 많이 먼저 사냥했는 걸로 아는데, 사실은 이 강가에 모여 살면서 아주 이렇게 착한 이렇게 먹을거리, 조개, 어패류 있죠. 어패류를 채집하고 그 다음에 물고기를 잡아 먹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고기를 얻으려면 강가에 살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고대인들은 이 구석기인들, 신석기인들 이런 분들은 강가에서 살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건너편에서 신석기 시대 유물이 나와요. 그럼 사람들이 꽤 오래 이 강가에서 살았겠죠. 그죠? 그래서 신라가 또 나라를 개국하고 난 뒤에 임금이 사는 궁궐을 이 월성이라는 곳에 잡습니다. 달월자를 쓰는데 이 터의 모양이 초승달처럼 닮았답니다. 그래서 신월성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기도 했고요. 그래서 신라가 망하고 난 이후에 이 터를 누가 차지하게 되냐면 바로 향교가 차지합니다. 향교.
그런데 이 향교터는 옛날 신라시대 때 국학, 신문왕 때 만든 대학교인 이런 국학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 보시면 우리나라의 최고의 교육기관이라고 비석에 새겨놓은 글자 보셨어요? 그래서 경주 향교가 그만큼 오래된 전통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내남에서 부를 축적한 최진립 장군의 셋째 아들, 이 최동량의 후손들이 어디로 이전하냐면 이 향교 옆으로 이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향교는 이 경주 지역의 유림들, 사림들의 중심 거점이겠죠, 그죠? 그래서 이곳을 잘 내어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타협한 게 뭐냐면 향교보다 규모가 작은 건물, 그죠? 이런 건물들을 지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교촌마을 보시면서 의외로 최부잣집이 작아요 라는 분이 있죠, 그죠? 근데 이 주변에 오래된 한옥들은 다 최부자의 후손들입니다. 그래서 그 교리 최부자의 후손들이 각각 다른 건물을, 그죠? 큰 집, 작은 집 이렇게 하면서 모여 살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부가 다 어디로 들어가 버렸다고요? 영남대. 그래서 큰 집과 다르게 재산을 유지했다면 사실은 다 들어가지 않았을 텐데, 큰 집에 이렇게 재산 목록에 다 들어가 있어서 아마 분할을 안 해놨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후손들이 지금 살고 계시는데도 소유권은 후손들에게 있지 않고 법률상으로는 영남대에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최부잣집에 손님으로 오면 손님의 등급에 따라서 상객, 중객, 하객으로 나눴는데요. 그 중에 상객은 과메기라는 물고기가 5마리, 한 마리가 나오게 되면 상객을 대접하는 거고요. 반마리가 나오면 중객, 그리고 3분의 1마리가 나오면 하객으로 이렇게 대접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님 중에 상중, 하객의 분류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일반 지나가시는 과객들은 최부잣집에서 작은 한 줌의 곡식과 그리고 물고기를, 고기를 조금 내줍니다. 이걸 갖고 주변에 있는 소장인의 집에 가서 심식과 음식을 제공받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 소작인들이 농사를 짓는 것도 중요했지만 이 최부잣집에 찾아오는 손님들을 극진히 대접하는 의무도 이 소작인의 의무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객들을 후하게 대접 못하면 소작인들이 내년에는 소작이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날씨도 너무 좋았고, 그다음 책 속에서 보는 것과 지금 이렇게 같이 직접 와서 느껴보는 게 이 마음이 와닿는 게 너무 좋았어요. 저는 오늘 이 처음 나왔는데 이런 계획적인 게 더 자주 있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저희 이제 일반인들이 인문학을 배우고 익히고 체험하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은 일인데 도서관을 통해서 이러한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여러 사람들과 함께 이 좋은 가을날 함께 즐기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시민들께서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 사실 경주가 포항하고 굉장히 가까운데 의외로 겉만 보고 다들 가셨고 뭐 집만 구경하고 가셨는데 그 속에 숨어 있는 어떤 그 철학적인 그 배품을 보면서 다들 느낌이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이 인문학 탐방은 나름대로 굉장히 사람들에게 진짜 인문학의 어떤 기본 정신을 알려주는 그런 탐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번 주제도서는 이영호 작가의 사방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입니다. 12대 300년 동안 지탱해온 경주 최부자의 경영철학과 그들의 고고하고 아름다운 영혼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경주 최부자의 시조인 최진립 장군으로부터 시작해 12세 손인 최준까지 그들이 어떻게 살아왔으며 그들의 부를 어떻게 이룩했고 그들의 가훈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감동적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포항시립 대잠도서관은 2007년 2월 1일 개관했습니다. 지식의 둥지 창조의 씨앗이라는 슬로건 아래 지역의 지식 역량을 높이고 시민이 즐겨 찾는 도서관으로 가꾸어 나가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